안녕하십니까, 볼륨버거 TV입니다. 제가 이 시간에 방송을 또 켠 이유는 우선은 지금 내일, 오늘 방송할 때 내일 그 발표하는 CPI 지수값이 있댔잖아요. 제가 그걸로 인해서 원래 같으면 지금 주가가 뜨면 안 되거든요. 미국 미장이. 근데 왜 이렇게 뜨는가 싶어서, 이거 폭등 수준은 아니죠. 지금 폭등 수준은 아니고 주가 방향성이 지금 좋게 흘러가고 있는데 왜 그런가 싶어서 우선은 제가 간단하게 조사를 해보니까 그 CPI 지수값에 항목이 많잖아요. 소비자 물가지수에. 그 중에 중고차도 있고 뭐 다른 섹터도 있잖아요. 우선 중고차 관련 지수값은 전체 범위군의 많은 부분을 차지하기 때문에 CPI 값을 올리는 아주 큰 영향력이 있는데, 우선 구글로 해서 좀 조사를 해보니까 내일 발표될 CPI 지수값이 예상치보다는 낮게 나올 확률이 높다고 그렇게 말이 나오고 있어요. 왜 그러냐면 CPI 지수값이 우선 올라가려면 물건을 많이 사야 되거든요. 사람들이 기본적으로 어느 정도는 사줘야 돼요. 그래서 지금 중고차 같은 경우는 사람들이 살려고 해도 차가 없어서 오히려 중고차 가격은 올라가고 있는데, 다른 부분, 다른 소비자 물가 지수에 반영되는 그런 항목군들이 델타 변이로 인해서 생각외로 많이 어떤 그 소비자 물가가 안 올랐다는 거예요. 그래서 전체 평균값을 내니까 지금 예상치보다 오히려 하락할 것이라고 리서치 결과가 지금 조금씩 조금씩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여러분도 보시다시피 미장 선물 지수를 보면 SPX도 그렇고 지금 흐름이 좋게 나오고 있어요. 우선은 지금 흐름이 그래서 그런 거예요. 아니면은 지금부터 내일 수치값이 안 좋으면 미리 이제 그 정보들이 다 새기 때문에 선반영돼서 지금 흐름이 안 좋아야 되는데, 흐름이 생각외로 좋은 걸 보면 내일 발표되는 CPI 지수값이 시장에 미치는 영향력은 우선은 생각외로 그렇게 크지 않다라고 나옵니다. 그리고 지금 만약에 떠오르는 지금 이번 주에 찍어내릴 소재로 뭐가 떠오르고 있냐면, 그거를 제가 알려드리려고 한 거예요. 바로 이겁니다. 지금 항생 그 테크 지수가 폭락했잖아요. 왜 그러냐면 그 알리페이를 해체한다 뭐 이런 개념이 떴잖아요. 이게 파급 효과가 크다는 거죠. 미국의 어떤 저널리스트나 유명한 펀드 매니저 이런 사람들이 말하는 걸 보면 지금 중국 정부에서 테크 관련 그리고 인터넷 관련 이런 회사들을 어떻게 보면 강압적으로 쪼고 이런 부분들, 그런 것들도 제가 다 말씀드렸죠. 왜 그러냐면 그 중국 심천인가 제가 예전에 강의했잖아요. 그 CBDC 돌아간다고. 그 전에 중국 그 인민 그 PBOC를 중심으로 해서 중국 중심의 CBDC가 돌아가면 중국 그 중앙당에서는 시장 점유율을 높여야 되기 때문에 테크 관련 그런 회사들을 다 찍어내려야 된단 말이에요. 찍어내리고 다시 살리더라도. 그래서 그 과정이 지금 벌어지고 있는 거고, 그 과정은 아마 9월 말까지 벌어질 거예요. 그게 글로벌 전체 시장에 미치는 영향력이 아주 크다. 지금 자료가 그렇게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시작이 된 거예요. 항생테크 지수가. 이거 제가 강의 다 했잖아요. 이거를 아마 4월 달에 아마 강의를 한 것 같아요. 아, 3월인가 4월인가 그 CBDC 강의를 하면서. 그래서 그러면 조금 더 정확하게 그 수치값이 어떻게 돼서 언제 반영이 될까요? 이거 아니네. 잠시만요. 우선은 제가 이 강의를 일시중지를 잠시만 시킬게요. 이거는 이제 오늘 아침에 강의했던 거고, 잠시만요. 일시중지를 잠시 시킬게요. 다시 이제 강의 시작하겠습니다. 자료 첨부를 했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갑자기 떠오르고 있는 이번 주 주가가 갑자기 급격하게 하락할 시나리오는 이걸로 떠오르고 있어요. 내일 CPI 지수값은 크게 시장에 영향을 안 미칠 확률도 있다. 지금 그 자료가 그렇게 나오고 있어요. 그런데 수요일 날 발표되는 이 중국 관련 지수값이 시장을 흔들 거다라고 나오고 있어요. 특히 요 소매 판매. 그러니까 수요일 한국 시간으로 11시죠. 이거 중국 소매 판매 이 수치값으로 인해서 우선은 아시아 쪽 주가가 내려가고, 그 다음에 이게 미국의 시장에도 영향을 미친다. 이 시나리오가 갑자기 나오고 있어요. 갑자기. 그럼 결론적으로 내일이랑 그 다음에 그러니까 화요일과 수요일에 뭔가가 변동성이 생기더라도 생긴다. 그 부분이에요. 그 부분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예전부터 제가 그 중요한 부분이 뭐냐면 파월 연준 의장 재임 될 거냐 안 될 거냐 9월 6일 날 발표한다고 했잖아요. 근데 9월 6일이 지났는데도 그 결과값이 안 나오고 있잖아요. 그게 왜 그럴까 싶어서 조사를 제가 했어요. 조사를 하니까 그 전에 제가 이것도 강의를 했잖아요. 뭐더라? 그 미국 집권 여당 쪽 여기서 여기 하원인가? 거기서 배신자가 생겼다. 근데 이 배신자는 누구를 지지한다? 라엘을 지지한다. 그래서 이 배신자가 지금 조금 더 많아졌대요. 그래서 이 미국의 집권 여당 민주당에서 이거를 정책적으로 밀려고 하니까 파월을 연임을 시키기도 그렇고 라일을 차기 의장으로 하는 걸로 하자, 이렇게 대통령한테 의견서를 제출하려고 해도 그렇고, 이게 지금 파가 나눠진 거야. 원래나 같이 뭐 파월이면 파월, 라일이면 라일 이렇게 한 명을 지지하는 쪽으로 집권 여당에서 나갔는데, 이번에 그 배신자가 생기면서 이 자체적으로 내분이 발생한 거예요. 그래서 이게 의사 합치가 안 돼서 대통령한테 이 의견서를 제출을 못하고 있대요. 당연히 그 대통령은 의견서에 종속될 필요는 없죠. 그래서 바이든 대통령님 입장에서는 이게 정책적으로 누구를 지지하기가 아직 지금 골이 아픈 그런 상황이에요. 그러면 이거 언제까지 최종적으로 해야 되냐? 다시 업데이트 자료를 보니까 11월 말까지는 해야 된다고 합니다. 왜 그러냐면 청문회 절차를 걸쳐야 되거든요. 그리고 2월 중순경에 이제 누군가가 연임을 하든 다시 이제 연준 의장님이 되시든, 그래서 그런 거예요. 그러면 11월 말까지는 발표를 해야 되니까 어쨌든 누가 됐든 만약에 라일이 되면 주가가 폭등하는데, 어떤 계절지수적인 거를 반영해서 생각을 하면 항상 내마녀가 뜰 때는 주가가 내려갔어요. 안 그런 적이 역사상 거의 없다고 보시면 돼요. 그러면 주가가 실제적으로 급등할 때는 언제였냐면은 확실하게 마지막으로 급등하기 시작할 때는 11월 중순쯤이었어요. 11월 중순. 11월 중순. 이게 왜 그런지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항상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전 세계 모든 어떤 내년에 쓸 예산 이런 것들은 정기국회가 열릴 때 통과가 되기 때문에 그것들이 정치적으로 반영이 되면서 해당 관련 주는 올라간다. 그런 부분 말씀드렸잖아요. 그런 시스템 때문에 확실하게 여러분들이 만약에 이때 사면은 웬만해서는 안 꼰다, 그 날짜를 찍어달라면 11월 중순 저는 그때를 알려드리고 싶어요. 제 말이 틀릴 수도 있어요. 자, 이렇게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그러면 이제 오늘 아침에 강의한 것과 그 다음에 방금 강의한 거를 정리를 해보면, 자, 내일은 미국 CPI 지수.
한국 시간으로 내일 9시 30분인가 그렇죠. 저녁, 그러니까 밤 9시 30분에 미국 빨 CPI 지수. 그리고 이건 화요일, 이거는 수요일. 수요일에는 중국발 CPI 지수, 소비자 물가 지수. 그게 아까 11시 30분인가 그랬죠. 이거는 오전이에요. 오전. 이거 두 개 중에 어느 게 터질지 몰라요. 그런데 지금 제가 조사를 하니까 내일 발표될 CPI 지수값의 중고차 가격은, 중고차 이 부분은 항목은 높게 나왔는데 다른 나머지 항목이 꼬라박았다. 그래서 전체 평균값을 내니까 예상한 CPI 지수값이 시장이 예상했던 그 공포의 지수값보다 적게 나왔다. 이렇게 지금 자료가 나왔어요. 그래서 지금 주가가 뜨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폭등 상태는 아니죠. 하지만 조심할 필요는 있다. 그러면 언제 주가가 내릴 거냐라고 생각하니까 중국 CPI 지수가 발표될 때, 중국 CPI 지수가 발표될 때, 그 전초적인 시그널로는 항생 지수가 벌써 그 갑자기 항생 테크 지수가 꼬라박으면서 그 시그널 먼저 선사를 했다 라고 이제 분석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외국에서는 지금 지금 9월 13일이니까 연말까지 SPX가 5에서 10% 조정을 받는다고 합니다. 고점 대비. 그게 언제인지 모르겠지만 저도 잘 몰라요. 고점 대비 어쨌든 5에서 10% 조정을 받는다고 하니까 만약 10% 조정 받으면 오늘 제가 말씀드린 그 4250인가? 그렇죠. 이게 될 확률이 높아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저에게 큰 힘을 줍니다. 감사합니다.